안녕하세요. 오늘자로 나온 어, 파이낸셜 뉴스의 생활경제면에 애터미 헤모힘 육 년 연속 업계 최고 베스트셀러라는 기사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이것은 어, 공정거래위원회에서 지난해 다단계 업계 최고 매출 제품 순위를 매긴 것입니다. 일 위가 애터미 헤모힘입니다. 천칠백오십사억입니다. 이 위가 애터미 앱솔루트 셀렉티브 스킨케어가 구백삼십팔억이고 이거는 새로 나온 화장품이죠. 삼 위는 암웨이 필터 카트리지가 어, 정수기 필터입니다. 칠백억. 사 위가 암웨이 애트모스피어 스카이가 공기청정기입니다. 육백사십삼억. 오 위가 애터미 스킨케어 시스템 더 페임, 원래 예전부터 있었던 화장품이죠. 오백구십사억. 오 위가 애터미 친생 유산균입니다. 오백삼십육억. 칠 위가 암웨이 뉴트릴라이트 맨즈가 남자들을 위한 영양제입니다. 사백육십억. 팔 위가 암웨이 엠피에스 밸런스 리드인, 음, 암웨이에서 나오는 프로바이오틱스 유산균입니다. 사백오십사억. 구 위가 뉴스킨의 에이지락 티알 구십인데 이건, 어, 우리 애터미로 치면 쉐이크 같은 거죠. 다이어트 식품 같은 거 사백사십구억. 십 위가 암웨이의 엠피에스 더블 엑스 리필입니다. 사백삼십칠억. 원래부터 더블 엑스가 거의 일 위를 차지하다가 우리 헤모힘한테 순위를 내주었죠. 애터미 헤모힘이 직판 업계 최고의 베스트셀러 아성을 지켰다. 십오 일 공정거래위원회가 발표한 다단계 판매 업체 정보 공개에 따르면 애터미 헤모힘은 지난해 천칠백오십오억 원의 매출액으로 업계 최고의 매출을 올렸다. 헤모힘은 지난 이천십사 년 천육십칠억의 매출액으로 업계 최고 베스트셀러가 된 이래 육 년 연속 최고 베스트셀러 자리를 지키고 있다. 최근 애터미가 공을 들이고 있는 앱솔루트 셀렉티브 스킨케어도 화장품 세트도, 어, 지난해 구백삼십팔억 원의 매출로 헤모힘에 이어 이 위를 차지했다. 앱솔루트 셀렉티브 스킨케어는 지난 이천십칠 년 출시된 애터미의 프리미엄 화장품 라인으로 애터미 더페임과 함께 애터미를 대표하는 화장품이다.
애터미는 이어 스킨케어, 스킨케어 시스템 더페임과 친생유산균이 각각 오백구십오억, 오백삼십육억의 매출액으로 오, 육 위를 자리에 올랐다. 애터미 관계자는 애터미는 품질과 가격으로 소비자의 선택을 받고 있다는 것이 이번에 증명된 것이라며 앞으로도 더 높은 품질의 제품을 소비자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가격으로 판매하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말했다. 한편 애터미는 이천십구 년 국내 매출액 일조 칠백구십억 원을 기록, 이천십팔 년 대비 십일 점 일오 퍼센트 성장했다. 이상입니다.